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세대입니다. 오늘은 9월 9일 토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이 시작됐는데요. 즐거운 주말에 팀짱작 오토홈 275호가 장착됩니다. 아침 일찍 출근해서 장착 준비를 전부 마무리 해놨는데요. 오늘 275호 고객님은 오전 10시까지 저희 매장에 도착하실 예정입니다. 열심히 살아오신 인생에 대한 보답으로 나에 대한 선물, 그 선물을 오토홈 하드루프탑 텐트로 결정해 주셨습니다. 국내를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이고 편안한 선택, 바로 루프탑 텐트가 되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품질이나 성능이 이미 입증이 된 오토홈 하드루프탑 텐트의 인기가 나날이 치솟고 있습니다. 사용해 보신 분들의 입소문에 의해서 점점 더 알려지고 있는 오토홈 하드루프탑 텐트. 오늘 오시는 275호 고객님도 여러 가지로 알아보시다가 오토홈 메졸리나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지금 한참 저희 매장을 향해 오고 계실 텐데요. 고객님 도착하시면 팀짱작 오토홈 275호 장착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2023년 9월 9일 팀짱작 오토홈 275호가 장착되었습니다. 장착 차량은 아우디 Q5 스포트백, 장착된 오토홈은 메졸리나 플러스 카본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충남 아산에서 오토홈 전문점 캠핑짱작을 찾아주셨습니다. 아우디 Q5 스포트백 같은 경우는 해치백 차량이기 때문에 천정 라운드가 일반 차량보다 조금 심하게 져서 평형을 맞추는 작업을 최대한 주의를 기울여서 한 다음에 툴레 전용 가로바를 설치했습니다. 275호 고객님은 거의 매주 캠핑을 즐기시는 매니아의 성격을 가진 분이신데요. 좀 더 편안하고 간편한 캠핑 생활을 즐기시기 위해 오토홈 메졸리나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트렁크 간섭 여부 등 사용하시기 가장 편한 위치를 설정해서 전용 브라켓으로 단단하고 튼튼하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설치를 마치고 사용 설명을 해드립니다. 사용 설명 드릴게요. 요 끝에 잠금고리가 뒤에 한 개, 앞에 두 개 있거든요. 요 끝에를 살짝 올리시면 올라가요. 올라갔을 때 잡으시고 돌려놓으시고요. 그리고 앞에 요쪽 한번 해보세요. 그냥 요거 쭉 올리시고 잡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돌리시고요. 여기 구멍 있는데 요걸 빼시고요. 그리고 여기 일자 있죠. 여기다 끼우시는 거예요. 끼우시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는데, 처음에 올라갈 때 한 뼘 정도? 요 정도 올라갈 땐 꼭 뚜껑을 잡아주세요. 안 그러면 앞으로 쏠리거나 뒤로 쏠리거나 요 증상이 나타나는데, 계속 이것만 돌리시면 점점 점점 쏠려요. 근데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은 없는데 처음에 이렇게 돌리려고 하면 되게 안 올라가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돌려주시면 돼요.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어떤 힘인지. 약간 세거나 뻑뻑할 거예요. 쭉 올리시면 48바퀴 내지는 한 50바퀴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좀 이제 지가 힘을 주죠. 네, 더 올리지 말라고 한번 볼게요. 네, 됐어요. 서보시면 북소리 날 거예요. 이 상태에서 꼭 빼시고 뚜껑 맞는 습관 꼭 갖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사다리를 걸어 주시는데, 사다리 보시면 이렇게 거는 부분이 있죠. 얘를 매트리스하고 요 텐트 사이 이렇게 걸어 주시고, 요 맨 밑단 보시면 요거 있어요.
얘를 반 바퀴만, 반 바퀴, 이게 잠금 해제거든요. 반 바퀴 돌리시면 얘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손을 여기다 놓으면 끼겠죠. 그러니까 옆에 잡아주시고 웬만하면 스텝을 맞춰 주시고요. 차하고 되도록 붙여주시는 게 좋고요. 그 상태에서 다시 반 바퀴 돌린 다음에 살짝 올리거나 내리면 딸깍하고 걸릴 거예요. 요게 잠긴 상태예요. 요 상태에서 쓰셔야 되지, 만약에 안 잠긴 상태에서 쓰시게 되면 사장님이 이걸 밟는 순간 확 붙어요, 차로. 특히 노지 같은 데 가셔도 조심하실 게, 노지는 이런 딱딱한 바닥이 아니고 모래가 됐든 자갈이 됐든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차에 너무 붙이고 밟으시면 얘가 쑥 가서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그런 바닥이다 하면 한 단계 더 밑으로 내리는 다음에 쓰세요. 그게 좋고요. 사장님 한번 올라가 보세요. 신발 벗고 올라가 보시고요. 앞꿈치로 밟으셔야 덜 아프세요. 사장님 그 안에 보시면 요 부분 있죠. 요 지퍼 있죠. 지퍼를 한번 열어보세요. 반대쪽을 열어보세요. 저쪽 반대쪽에 사장님. 그 매시랑 같이 말으시면 안 돼요. 따로 돼 있습니다. 그 검은 지퍼 너무 끝까지 올리지 마세요. 분리돼요, 잘못하면. 네, 얘를 너무 올리면, 끝까지 올리면 분리되니까. 사장님 올라가겠습니다. 문만 열어놔도 좀 시원해졌죠?
네.
네. 이게 위에서 내려오는 열기가 거의 없어요. 다른 루프탑은 해 뜨면 죽거든요. 근데 얘는 단열 처리가 잘 돼 있어서, 요거 건전지 방식이거든요. 바꾸는 방법은 잡고 이렇게 미시면 빠져요. 요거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맨날 하니까 상관없는데 이거 가실 때 꼭 장갑 끼세요. 여기 날카로워요. 빌 수 있어요. 될 때는 다시 거의 다 오토홈이라는 글자가 있죠. 얘가 위로 가게 해서 대시고 밀어주시면 되고요. 점 있죠? 얘를 눌러주시면 예, 방향 조정 되고요. 근데 비닐은 벗기고 사용을 하시고요. 안 벗기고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벗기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아니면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그 인터넷에 보시면 퀸 사이즈 침대 커버 그거 사다가 덮어 씌우세요. 어차피 얘도 요 밑에 있는 얘도 커버인데 매트리스가 고무 펌 매트다 보니까 이걸 벗겨가지고 빠른 다음에 다시 씌우려면 정전기 때문에 끼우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거 꼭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안 벗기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볼게요. 주무실 때 다 지퍼를 이렇게 내리고 사용하실 거란 말이에요. 다 내려도 이게 이렇게 떠요. 그럼 공기가 외풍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얘를 이렇게 올리세요. 올려놓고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잠깐 매트리스를 들고 예, 눌러놓으시면 딱 붙죠. 요 밑에 이게 있잖아요. 요 안에도 그 벨크로가 붙어 있어요. 근데 그냥 요 위에다 올려놓고 끝까지 닫으시는 게 가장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얘가 이제 사생활 보호 기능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안에 창. 예전에는 구형은 이게 없었어요. 그래서 요 말아놓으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쳐다보면 다 보이니까 그래서 이걸 만든 거거든요. 이게 플러스 모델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더 말씀드릴 거는 없고요. 그리고 제가 만들어 온 게 요거는 접으실 때 좌우 천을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스트레치 코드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게 있고요. 그래서 내려오실 때 한쪽은 그쪽에다 끼워 주시고요. 내려오실 때 이 사다리에서 이것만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내려오시기 전에 이거 지금 걸어 놓으면 내려가기 어렵잖아요. 네, 그러니까 걸어 놓으시고 내려오시면 되고, 베개 위치 설명드릴게요. 베개는 이쪽으로 내려가실 거니까 이쪽에다 놓을게요. 놓을 때 여기에서 20cm 정도 한 뼘이요. 그리고 매트리스 끝단에 맞춰 놓으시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아, 그러니까 마지막 정리하고 내려오는.
예, 그렇죠. 그리고 요 위에 이제 침낭이나 이불이 덮여지겠죠. 그런 상태에서 나중에 사다리가 이 부분에 들어가는 거죠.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요거를 뒤쪽으로 모아 놓는 이유는 앞에가 좀 얇아서 앞에 놓으시면 잘 안 다칠 수 있어요.
이게
예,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특별한 건 없고, 얘 같은 경우는 나중에 분리하셔서 이게 벨크로거든요. 빼서 이쪽에다 보관을 하셔도 되고요. 근데 거의 이렇게 말아놓고 보관하시는 게 편하세요. 하시면 되고, 내려오실 때 이걸 요만큼 열으셔도 되고 다 닫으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리고 만약에 접으실 때는 다 접기 전에, 내려오시기 전에 얘를 요 위치까지만 올려주세요. 반대편은요. 예, 그 정도까지만 올려주시고, 얘는 뭐 걸리적거리지 않을 정도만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러시고 내려오시면 되는데, 내려오실 때는 항상 엉덩이부터 저부터 내려갈게요. 내려오시면서 그거 한번 걸어주세요, 사장님. 그리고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은 그러니까 여기다 이 정도 올라가서 무릎에 대면 떨림도 없고 괜찮거든요. 그리고 오실 때 반대쪽은 저는 이렇게 사용해요. 얘를 아까처럼 반 내리는 게 아니고 얘를 그냥 여기다 널어요. 이러면 어떤 좋은 점이 있느냐? 사다리 넣기가 편해져요. 그죠? 이제 접을 준비가 됐고요. 이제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사다리는 이제 거꾸로 하셔야 되겠죠? 얘를 반 바퀴 한번 돌려보세요. 그리고 이 걸어 놓은 상태에서 돌리시는 게 편하세요. 그래 해놓고 이렇게 놓고 내려주시면 돼요. 옆에 잡으셔야 돼요, 꼭. 그런 다음에 다시 반 바퀴 돌리시고, 네, 그런 다음에 짝가가면 들어가죠. 사다리를 넣으실 때는 사다리 보시면 한쪽은 평평하고 한쪽은 튀어나와 있죠. 네, 튀어나와 있는 게 바닥으로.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 X 크로스 방향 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베개를 하나, 둘, 세 개 놨으니까. 그런 다음에 살짝 밟고 올라가셔서 사다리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한 뼘, 그리고 뒤에 끝선에 맞춰주시면 돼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사장님. 사다리 위치를 확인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돌려주시면 되는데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이제는 그냥 잡고 돌려주시면 돼요. 근데 내리실 때 어디까지 내리시냐, 요거 잘 보세요. 요거, 예, 요거 보시면 요 정도, 요 마디가 이렇게 나와 있을 정도요. 그러면 요 상태에서 튀어나와 있는 부분만 넣어 주시고요. 앞뒤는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쪽 옆에 한번 볼게요. 안으로 꾹 넣어 주셔야 돼요. 꾹 넣어 주실 때 주의하실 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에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나중에 뭐 이불이 됐든 침낭이 됐든 하면 약간 불룩 나올 거 아니에요. 얘가 여기에 찝히게 되면 커버가 약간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거 주의하셔서 하셔야 되고, 그리고 앞에 볼게요. 사장님이 여기 계시고요. 제가 조수석으로 가볼게요. 문을 여시고 올라가셔서 문 틀에다가 엉덩이를 대세요. 대시면 손이 자유로워지죠. 그럼 얘를 들어간 걸 아예 빼시고요. 빼서 돌돌 말아주시는 거예요. 말아서 커버를 살짝 한번 들어보세요. 올라가죠? 그 안에 놓으시고 가운데로 쭉 넣으시면 들어가는 홈이 있죠. 여기에 주의하실 거, 요 잠금고리가 요 상태에서 이걸 하다 보면 이렇게 쓸 때가 있어요. 그러면 뚜껑하고 같이 물리니까 얘가 이렇게 안 서게 요 정도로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저 뒤쪽을 해야 되는데 얘도 돌아서 한쪽씩 한쪽씩. 아까 주의하라고 하는 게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는 살짝 이렇게 나오게 해놓고, 여기서 보셔서 일직선이 됐다 그럼 닫아주시면 되는데, 닫기 전에 꼭 확인하실 거, 옆에 이런 게 이렇게 또 튀어나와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거 있나 없나만 확인하시고요. 없다 그러면 이제 닫아주시면 돼요. 없죠? 닫을게요. 이렇게 닫아주시고 너무 끝까지 하지 마시고요. 닫혔다 싶으면 딱 멈춰 주시고, 여기 오셔서 얘를 다시 돌려주시고요. <clears throat> 돌려주신 상태에서 밑단만 올려보세요. 걸리죠? 네. 걸리면 내려주시면 돼요. 지금은 안에 수납짐이 없으니까 잘 걸려요. 근데 어느 정도 안에 수납짐이 있고 하면 얘를 끝까지 올려도 안 걸릴 때가 있어요. 그땐 풀어주시면 돼요. 예. 예, 그리고 올려놓으시고 닫으시고요. 반대도 예, 닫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게 안 걸릴 때 요걸 이렇게 만약에 풀었다고 가정하면 한 바퀴 다시 삑 돌고 오면 걸려요. 그냥 숨이 죽으면서. 그때는 다시 원상태 해주시고 다시 닫아주시란 얘기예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거 이거 빼시는 거예요. 그냥 아, 다 됐다 하고 이렇게 오세요, 대부분. 그래서 문제가 되거든요. 이거 잃어버리면 이거야 다시 사면 되지만 혹시 고속도로에서 떨어져 버리면 뒤에다 차가 난리가 나. 그러니까 꼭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막는 거 아까 설명드렸지만 이거 잃어버리시면 이 뚜껑을 제가 이거랑 이거랑 보내드리기 전에 여기 스카치 테이프라도 박아 놓으세요. 매트리스하고 통합니다.
네네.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높이 좀 이따 제가 재드릴게요, 사장님. 높이가 2m, 2.015니까.
아, 015예요.
<laughs> 네.
2m 나오는 거네.
지금까지 팀짱작 오토홈 275호 장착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이제 나이대가 50대가 넘어가게 되면 그동안 못 느꼈던 헛헛함도 많이 느끼실 거고요. 열심히 살아오시느라고 앞만 쳐다봤던 그런 시간을 지나쳐서 이제는 좌우도 좀 살피고 나만의 시간을 갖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많이 올라가실 겁니다. 제 나이가 그 연령대이기 때문에 그 심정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 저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바깥에 나가서 한 대짬을 자는 이유도 그 원인이 가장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가장 효과적으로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 바로 루프탑 텐트가 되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성능과 스타일, 사용 편의성 면에서 이미 입증받은 이태리 정통 하드루프탑텐트 오토홈사의 제품들이 강력하게 추천드려도 될 만한 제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이 같은 이유로 루프탑 텐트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